실해석학 교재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실함수는 실수 혹은 실수의 부분집합에서 정의되고, 그리고 함수값은 실수인 함수입니다. 그래서 실함수의 바탕이 되는 실수에 대해서 그 실수가 만족하고 있는 공리를 중심으로 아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이 실수의 그 수체계는 세 가지 다음 공리를 만족하는 유일한 수체계입니다. 우선 체공리, 그리고 순서공리, 그리고 완비성 공리라고 하는 이 세 가지 공리인데요. 하나씩 한번 그 공리 내용을 보도록 합시다. 우선 첫 번째, 실수는 체입니다. 실수가 가지고 있는 덧셈과 곱셈 이 두 가지 연산은 다음 성질들을 만족하고 있죠. 그랬을 때 우리는 그러한 수체계를 체라고 부르는데, 덧셈과 곱셈에 대해서 교환법칙 성립하고요. 또 역시 결합법칙 성립하고, 또 항등원이 있습니다. 각각의 연산에 대해서. 그리고 각 연산에 대해서 역원을 가지고 있고요. 단 곱셈에 대해서는 0을 제외한 원소에 대한 역원이 존재하고, 그리고 두 가지 연산인 덧셈과 곱셈이 동시에 우리가 행해질 때 이 배분 법칙이 성립을 합니다. 이러한 이 성질들을 만족하는 수체계를 우리가 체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 체의 공리를 만족하는 수체계는 무수히 많습니다. 유리수도 그렇고요, 복소수도 그렇고요. 또 이 외에도 무수히 많은 체가 존재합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공리인 순서 공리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실수는 대소가 있죠. 크다 작다. 그런데 이 크다 작다는 곧 이 수 사이에 순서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수의 순서가 어떻게 공리로 표현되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실수는 양수, 그리고 0, 그리고 음수, 0보다 작은, 이렇게 크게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 양수의 집합을 P라고 연상하면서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실수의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이 있는데, 이 부분집합은 다음 두 가지 공리를 만족합니다. 이 P는 이 덧셈과 곱셈에 대해서 닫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양수는 덧셈과 곱셈에 대해 닫혀 있죠. 하지만 이 음수는 덧셈에 대해서는 닫혀 있지만 곱셈에 대해서는 닫혀 있지 않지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공리는 임의의 수가 실수가 있다면 그 실수는 셋 중에 하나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이 중에 단 하나만 성립한다. 즉 양수이거나 0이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a, 여기서 이 마이너스 a는 덧셈에 대한 역원을 의미하죠. 그 역원이 P에 속하는. 자, 실수에는 양수와 음수 그리고 0이 있죠. 음수 있는데, 여기서 이 양수의 집합을 P로 연상하면서 다음 공리를, 순서 공리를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자, P는 실수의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으로서 다음 두 가지 공리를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P는 우리가 지금 실수가 체죠. 여기서 덧셈과 곱셈이 있는데 이 두 가지 연산에 대해서 닫혀 있는 집합입니다. 실수의 부분 집합으로서 두 연산에 대해서 닫힌 집합입니다. 양수는 덧셈과 곱셈에 대해서 닫혀 있죠. 그런데 음수의 집합은 덧셈에 대해서는 닫혀 있지만 곱셈에 대해서는 닫혀 있지 않죠. 어릴 때 왜 음수 곱하기 음수가 양수가 된다라고 했을 때 왜 그래야만 하는지 그게 궁금하기도 하고 이상하기도 했었는데 공리였습니다. 그런데 실수의 부분 집합 중에서 덧셈과 곱셈에 대해서 닫혀있는 집합이 양수 집합만 있는 건 아니죠. 예를 들어 자연수의 집합도 두 가지 연산에 대해서 닫혀있는 부분집합이죠. 자, 그러면 이 양수의 집합을 결정하는 두 번째 공리는 무엇인가? 바로 실수의 임의 원소가 있을 때, 어떤 실수가 있을 때 이 실수는 P이거나 P의 원소이거나 0이거나 아니면 그 덧셈의 역원이 P의 원소이어야 합니다. 즉 실수는 P와 0 그리고 지금 마이너스 A가 P에 속한다라는 거는 A가 결국 그 P의 원소의 덧셈에 대한 역원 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마이너스 P 집합으로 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원소는 이 중에는 이제 교집합은 없다. 이 세 개 간에. 그래서 반드시 이 중에 단 하나만 하나의 집합에 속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 두 번째 공리까지 더해짐으로 해서 이 P가 이 양수의 집합이 이제 온전히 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연수의 집합을 만약에 생각을 해보면 그거는 첫 번째, 즉 덧셈과 곱셈에 대해서는 닫혀 있지만 두 번째 조건을 만족하고 있지 않죠. 이걸 P라고 만약 생각을 하면 이 마이너스 P는 마이너스 음의 정수들만 될 것이고, 결국 이 세 개의 집합 P와 마이너스 P 그리고 0을 모아놓은 집합은 뭐 정수의 집합 정도만 될 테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것이 생깁니다. 실수의 부분집합 중에서 이 두 가지 공리를 만족하는 부분집합이 과연 이 양수들로만 이루어진 집합 하나만 있겠는가라는 겁니다. 혹시 다른 집합도 이 두 가지를 만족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게 이제 질문인데요. 그 답은 이 두 가지 공리를 만족하는 집합은 단 하나, 유일하다 입니다. 그 이유는요. 우선 이 두 가지 공리를 만족하는 이 P라는 집합은 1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1은 1 곱하기 1이기도 하고 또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이걸 보면 1은 P에 속해야만 합니다. 1 자체가 이제 만약에 P에 속하지 않는다면 마이너스 1이 P에 속하는 상황이 되고요. 만약에 1이 P에 속하지 않는다라고 만약 가정을 하면 이 두 번째 순서 공리의 두 번째에 의하면 마이너스 1이 P에 속해야 하죠. 두 번째에 의해서. 그런데 이 마이너스 1이 P에 속한다 그러면 첫 번째 순서 공리의 첫 번째에 의해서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 P에 속해야 하고 결국 1이 P에 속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무슨 상황이 되죠? 1이 P에 속하지 않는다라고 가정했는데 1이 P에 속하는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렇다면 1은 P에 속하는 것이어야 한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이 부분 집합 P는 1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마찬가지 이유로 이 A제곱이 P에 속해야만 해요. 같은 이유로 이 A제곱이라는 거는 A 곱하기 A이기도 하지만 마이너스 A 곱하기 마이너스 A이기도 하죠. 그래서 만약에 A가 이 P에 속하는 게 아니라고 하면, 그러니까 A가 만약 P에 속하는 거라고 하면 A제곱이 P에 속하는 게 되는 거고요. A가 P에 속하는 게 아니라면 마이너스 A가 P에 속하는 거여서 마이너스 A 제곱이 P에 속하는 여야만 해요. 이 두 가지에 의해서 결국은 A제곱은 그 P에 속하는 게 되고, 그렇다면 그 P는 우리가 그 생각하는 그 양수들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집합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이렇게 하죠. 이 순서 공리를 이렇게 이제 정해놓고, 그리고 이 P에 속하는 원소를 우리는 이제 양수라고, 0보다 큰 그 양수라고 정의하고, 마이너스 A가 P에 속하는 거라면 그때는 이제 A는 음수다라고 정의하는 식으로 이렇게 이 공리에 의해서 음양을 이제 결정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크다 작다도 역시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 순서 공리에 의하면 이제 수들 간에 크다 작다 대소를 이제 순서 혹은 대소를 정해 줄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주어진 두 수가 이제 있다고 하겠습니다. 실수에 아무 얘기 없어도 그냥 두 수 하면은 그냥 실수라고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때 이제 A-B가 이제 실수인데 이거는 셋 중에 하나죠. P에 속하거나 아니면 0이거나 이제 순서 공리에 의하면 A-B의 마이너스가 P에 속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이랬을 때 우리는 이제 A-B는 0보다 크다, 혹은 A가 B보다 크다, 이렇게 이제 순서를 정해 줄 수가 있고요. 이때는 이제 A하고 B가 같은 거고요. 또 이때는 반대로 A-B가 0보다 작다가 되는 거고 A가 B보다 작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체이면서 양수를 정의할 수 있는 그러한 수체계는 실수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유리수들만을 모아 놓아도 역시 두 가지 공리를 만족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실수를 결정하는, 실수계를 결정하는 마지막 공리, 즉 완비성 공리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비성 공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실수의 부분집합이 위로 유계라면, 공집합이 아닌 실수의 부분집합이 위로 유계라면, 즉 위로 한 개가 있다면 반드시 S의 상한이 존재한다. 여기서의 존재는 꼭 S 안에 있을 필요는 없고요. 실수 안에 S의 상한이 존재한다 입니다.